인사드리겠습니다. 십이 칠 한국교회 이백만 연합예배 및 큰 기도회를 섬기고 있는 홍호수 사무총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궁금해하셨던, 어, 차량을 통해서 오시는 교통 안내와 또 주차장 안내, 그리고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시는 기타 사항들을 이 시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 것은 제 자세가 조금 구부러져 있는데 몸이 조금 불편해서 이렇게 조금 불편한 자세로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것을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오늘까지 참가 신청을 내주신 분이 오십오만 구천팔백육십사 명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어, 이 대회에 참여하기 위해서 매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참여 신청을 해준 덕분에 거의 육십만에 육박한, 어, 참가자들이 이렇게 신청이 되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참가 신청을 해주셔서 육십만 또 그 이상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여러분 외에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 참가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더 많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홍보해 주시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번 홈페이지에 저희가, 어, 버스 주차장을 지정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때 저희가 여의도권, 송파권, 마포권, 도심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버스 주차장이 이렇게 준비되었다고 하는 말씀까지만 저희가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지금 서울역에서부터 삼각지까지 어, 집회 연장 신청을 했는데 이것이 현재까지 아직 어, 정확하게 어, 승인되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이것을 지금까지 협의하고 협상하느라고 저희가 아직까지 안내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일 차적으로 참가 신청한 교회에는 저희가 문자로 여러분들이 어디에 버스를 주차하셔야 될지를 저희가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느 지역에 버스를 주차하시라고 안내가 가면, 어, 운전을 하시는 기사님들께서는, 어, 도착지에 오셔서 우리 성도님들을 하차, 하차시킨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정해진 그곳으로 버스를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지금 긴박하게, 어, 서울경찰청과 우리 조직위원회가 계속해서 협의를 하고 의논을 해가면서 조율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시지만 매일같이 저희들이 전해드리는 소식들을 좀 살펴보시고 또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주변에 모르시는 분들에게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서울 근교에 있는 서울, 경기, 인천에 계신 분들은 반드시 대중교통을 첫 번째로 이용해 주시길 바라고, 부득이하게 차량을 이동하실 분들은 지난번 광고해드린 것처럼 근처에 있는 전철역에다가 차를 주차하시고 두세 정거장을 다시 전철을 타고 이동하시면 오시는 것도 좀 편하시고 나중에 돌아가실 때도 교통 혼잡이 덜하니까 가시는데도 좀 빨리 가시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모든 분들이 서울, 경기, 인천은 대중교통을 꼭 이용해 주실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오시, 오셔서 여러분들이 자리를 잡으시는 것 지난번 말씀처럼 지역을 특별히 정해드리지 않았습니다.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 여러분들이 가장 이동하시기 편한 장소로 여러분들이 가셔서 그곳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앉기에 또 편한 장소를 선택하셔서 예배를 드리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 지도를 보시면 광화문부터 저기 저희가 삼각지역까지 맨 밑에입니다. 저희가 이 자리를 다 채워야 우리가 백만이라고 하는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파란 선이 있는 곳이 사실 사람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곳이지만 이곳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고 해서 천상 차도와 인도를 통해서 서울역까지 가고 서울역에서 더 많은 성도님들 오시면 삼각지까지 어, 집회 장소를 연장해서 저희가 연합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제삼의 장소를 준비해서 그곳에서 예배를 또 잘 안전하게 드릴 수 있는 대안도 제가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후로부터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매일같이 저희 조직위원회 소식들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질 것입니다. 또 긴급한 기도 제목이나 함께 해주셔야 할 기도 제목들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위원회에서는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헌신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워낙 짧은 기간에 그리고 광범위한 백만 명의 인원이 참석하는 행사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어려움도 있고, 그리고 특별히 이런 행사를 경찰청이나 또 서울시에서 이런 행사를 치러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찰들도 그렇고 공무원들도 그렇고 매우 긴장한 상태고 이 행사를 어떻게 치러야 될지 많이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께서 꼭 인지해 주시고 저희들이 조직위원회에서 안내해 드리는 말씀을 잘 들으시고 여기에 협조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